아, 오늘도 하루 종일 촬영했더니 많이 피곤하네. 아니, 군금러들은 정말 피곤한데 잠은 잘 수 없을 때, 그럴 때 어떡해? 이럴 땐 카페인에 의지해야 하루를 버틸 수 있잖아. 근데 다들 어떤 카페를 자주 가? 혹시 벤티프레소 들어봤어? 오렌지 컬러도 눈에 확 띄고 귀여운 캐릭터 베리도 한눈에 확 들어오는 예쁜 카페잖아. 근데 왜 이름이 벤티프레소인 줄 알아? 벤티 사이즈에 하이 퀄리티 에스프레소를 담았다는 그런 뜻이지. 종종 카페에서 일 리터짜리 대용량 커피 팔잖아. 그것도 되게 크다고 생각했는데 여기는 그것보다 더 큰 일 점 일 리터 보틀에 맛있는 커피와 그 음료를 마실 수가 있어. 심지어 보틀에다가 이름도 쓸 수 있어서 진짜 좋아. 어, 근데 이 카페의 특징은 여기서 끝이 아니야. 되게 특별한 디저트가 있더라고. 짜잔! 벤티프레소의 호두과자! 야, 이 호두 과자가 커피랑 같이 딱 먹으면 진짜 잘 맞거든. 근데 진짜 특이하지 않아? 보통 그 호두 과자라고 하면은 휴게소나 아니면 천안 같은 데 가서 먹는다고 생각을 하잖아. 이제 근처에 있는 벤티프레소에서 먹으면 된다는 거지. 아니, 심지어 호두 과자가 한 가지 종류가 아니고, 와, 종류가 무려 여섯 가지나 있어. 아니, 그러니까 취향껏 골라 먹을 수 있는 거지. 여섯 가지 중에 가장 유명한 건 이 시그니처인 앙버터 호두 과자야. 이 앙버터 호두 과자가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은 사람은 없다는 아주 유명한 호두 과자지. 이 외에도 뭐 가장 기본인 팥 호두 과자, 뭐 여기는 소세지, 그리고 여기는 카야 앙버터, 카야, 누텔라 호두 과자까지 아주 다양하게 있더라고. 게다가 간식용과 그리고 선물용으로 나누어져 있대. 선물용 같은 경우에는 귀여운 그 기프트 박스, 어, 그 안에 호두 과자를 담아주더라고. 그러니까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하기에는 정말 좋을 것 같지 않아? 카페에서 이렇게 선물용 호두 과자를 살 수 있다는 게 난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래서인지 백일잔치나 승진식처럼 여러 행사의 답례품으로도 엄청 사랑을 받고 있대. 단체 주문하려면 미리 주문해야 되는 거 알지? 이 정도로 인기가 많으니까 얼마나 맛있을지 궁금하지 않아? 그럼 이제 간식 타임 좀 가져볼게.
궁금러들, 드디어 내가 기다려온 시간이 왔어. 와! 왜 이렇게 기뻐하냐고? 음, 지금 내 앞에 호두 과자들 보이지? 아, 그럼 얼마나 맛있을지 내가 직접 먹어볼게. 이건 어, 기본 호두 과자라고 볼 수 있어. 팥 호두. 어, 이렇게 팥하고 호두가 들어있는데, 아, 이거 봐. 요거는 어, 호두 과자가 베리 모양으로 되어 있어. 너무 귀엽지 않아? 그리고 특이한 점이 있어. 보통은 호두 과자를 밀로 만드는데 여기는 백 퍼센트 쌀로 만들었다고 해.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지 내가 직접 한번 먹어볼게. 음. 평소에 호두 과자랑 큰 차이가 없을 거라고 어, 생각을 했거든? 근데 아니야. 음, 뭔가 밀 호두 과자보다 더 바삭하고 뭔가 훨씬 더 고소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 이거는 시그니처 메뉴라는 앙버터 호두 과자거든? 앙버터 빵처럼 두툼하게 버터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이지? 이 버터가 뉴질랜드 목장에서 방목한 그 소의 원유만을 사용했대. 유크림 함량이 백 퍼센트인 무염 버터라서 풍미가 깊고 부드럽다고 하더라고. 먹어볼게. 와, 왜 이걸 먹는지 알겠어. <laughs> 고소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입안을 다 고-, 코팅시킨 느낌? 음, 그런 느낌이 있어. 그리고 참고로 이 앙버터 호두 과자를 더 맛있게 먹는 꿀팁이 있어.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먹으면 이 버터가 아이스크림처럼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데. 자, 짜잔! 이건 카야 호두 과자야. 다들 카야잼 좋아하지? 어, 그게 안에 들어있대. 심지어 이 싱가포르 전통의 부드러운 카야 스프레드가 들어있어서 풍미가 그렇게 좋대. 음, 안에 카야잼 보여? 음, 부드럽고 달달한 그 카야 스프레드가 튼실한 그 호두의 조합이, 와, 음, 장난 아니다. 음, 이건 정말로 커피랑 먹으면 너무 잘 어울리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근데 진짜 대박인 메뉴가 있어. 내가 방금 앙버터랑 카야 호두 과자를 진짜 맛있게 먹었잖아. 얘네가 맛있는 것만 섞어서 더 맛있는 걸 만들었더라고. 그게 바로 이거야. 카야 앙버터 호두 과자. 이 안에 버터랑 카야 스프레드가 들어있다고 하거든. 어, 조금은 생소하긴 한데 얼마나 맛있는지 내가 한번 먹어볼게.
음, 이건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정말 이 세상에는 없는 맛인 것 같아. 근데 진짜 맛있어. 뭔가 신문명을 만난 느낌? 그냥 우리 공급러들도 딱 먹어보면 아, 이 말이 그 말이구나 딱 공감할 것 같아. 자, 이 안에는 뭐가 들었을 것 같아? 바로 소시지가 들어가 있어. 너무 놀랍지 않아? 난 상상도 못했어. 이 소시지 호두 과자는 어떤 맛일지. 자, 이거는 나는 바로 얘기할 수 있어. 이게 무슨 맛인지. 미니 핫도그야. 음. 근데 이 안에 그냥 소시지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야. 요 안에는 비엔나 소시지가 들어있어. 그래서인지 얘네가 케찹을 함께 줬더라고. 어. 그래서 이렇게 짜가지고 짠! 음! 케찹이랑 같이 먹으니까 두 배로 맛있어. 진짜 아이들 간식으로 주기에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마지막! 아주 심상치 않은 비주얼이야. 자, 봐봐봐. 응? 일부러 얘를 마지막까지 남겨두고 있었잖아. 짜잔! 초콜릿이 아니라 호두 과자야. 심지어 이게 그냥 초콜릿도 아니고 바로 누텔라가 들어간 누텔라 호두 과자. 응? 신기한데? 이게 약간 그냥 호두 과자인지 아니면 우리 왜 우리 이제 그 발렌타인데이 되고 이렇게 많이 팔리는 그 금박의 그 고급 초콜릿 알지? 그건지 헷갈려. 그만큼 존맛이야. 와, 호두 과자가 이렇게 맛있어도 돼? 진짜 누가 개발했지? 아니, 어쩜 이렇게 맛있게 만들었을까? 겉은 바삭하고 내용물은 실해서 마음에 들고, 게다가 이 분명히 호두 과자인데도 종류가 너무 다양해서 골라 먹는 재미도 있어. 아, 정말 행복한 간식 시간이었어. 집에서 티비를 보거나 영화를 볼 때 간식이 막 엄청 막 땡기잖아. 어, 그럴 때는 이렇게 다양한 호두 과자를 배달해서 먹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 어, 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커피랑 잘 어울리는 디저트를 찾는다거나 호두 과자 덕후들이라면 아, 벤티프레소의 그 호두 과자 육 종을 먹어보는 건 어떨까?